오늘 지금 이게 55,000원짜리잖아요. 94만 5천 원 더 쓸 때까지 계속 만날 수 있어요?
아, 정말 순박하다. 그 남자로서는 좀 쉽지가 않다.
거기까지.
지금 당장 최종 선택하라고 그러면은 네, 8기 정숙님.
네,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
갔다 올게요.
나간다.
잘 갔다 와요.
나가요, 우리 슈퍼스타.
영철아, 한 저녁 8시쯤에 보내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가시죠.
감사합니다.
독일차.
야, 차 바꾸고 지금 처음 또 보시는 것 같은데.
새 차 냄새 나겠다.
응.
매너남이요. <laughs>
아, 그래도 꽤나 길구나 이 길이.
그러니까요. 가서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.
아니, 할 얘기는 많아요. 나는 지금 정숙님한테 되게 궁금한 게 많아요, 사실.
아, 그래요? 근데 저는 어쨌든 저를 처음에 선택하지 않으셨고, 그래서 저한테 관심이 아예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저도 계속 장난도 치고, 그랬었던 거였거든요.
아니, 처음부터 약간 좀 정숙님을 약간 나도 의식은 하고 있었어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처음에 같이 장 보러 갔다가 이제 뭐 저녁에는 같이 뭐 좀 뭐 같이 밥 먹고 뭐 이렇게 하다가 아침에 나갔는데 바로 처음에 만난 분이 이제 정숙님이었고 뭐 영자님하고 이제 대화를 하러 나가긴 했지만은 그냥 이상하게 자꾸 계시는 거야.
아, 그래요? 네. 아, 아, 음.
<laughs> 뭔가. 그리고 나도
광수님이 계속 나왔다고 <laughs> 생각은 안 하세요?
아니, 그게 아니고 내가 어딘가를
아, 100%.
오.
가는 데마다 약간 조금 정숙님이 있는데 자꾸 좀 좋은 거야.
음.
말하자면 좀 스며든다는 느낌? 그러니까 스며들게 약간 좀 뭔가 친숙해지고 있다.
아, 음, 음, 음.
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.
음.
잠깐만, 조금 말이 많아지는데?
예.
음악 듣고 싶은 거 있어요? 잠깐 틀까?
좋아요, 좋아요.
뭐 듣고 싶어요?
저 성시경 굉장히 좋아한답니다. 이 노래 좋은데.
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.
아,
못 불러서 문제지. 그러니까 노래를 못하는 건 아닌데 성시경 그분이 부르는 스타일을 못 부르는 목소리예요, 제가.
음.
그러니까요.
잘 부르실 것 같은데, 목소리 좋아서. 잘 부르실 것 같은데, 목소리 좋아서.
그러니까요. 느껴지는
부르는 거야?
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
응? 안 되겠네. <laughs>
안타깝게도.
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
가수로서.
관심 없.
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.
웃네, 웃어.
웃었어.
갑자기
이게 매력 발산?
그러니까 아니 부르란 얘기는 안 해.
지금 약간 1인 2채널 같았어.
예.
오, 눈도 감으시는 거예요?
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.
아, 이쪽이 또 코창력이 좀 있네.
왜
아.
예.
저한테요?
<laughs> 이거 지금 다 찍히고 있어 이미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. 나 지금 미쳤나봐 지금.
기분 좋으신가 보다.
아, 기분 좋죠 지금.
기분 좋죠? 기분 좋죠?
얼마나 지금 좋은 상태야 지금.
좀 시킬까요?
주문해요. 아, 저기 뭐 세트 메뉴 저렇게 되어 있는데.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네, 게국지.
냄새가 너무 좋아요.
아우.
와.
새우 까주나요?
어.
광수님은 새우만 드세요?
아, 이거 까주려고.
아, 예.
드디어 새우를 깔 수 있는 남자분이 이렇게 나오셨네요.
까주려고. 아, 왜
새우 까남.
네.
이렇게 좀 오늘 서투냐, 지금. 떨리는 건가? 조금? 떨리는 건가? 조금? 떨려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그때 먹었던 게국지랑 스타일 되게 다르다.
아, 그래요?
네.
게국지를 먹었어요. 아, 그때도, 아, 8기 때.
영호님이랑, 네.
괜찮아요, 이렇게 저도?
네, 아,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많이 먹어요.
네네네.
<laughs>
그냥 찍어 먹어야 되나?
<laughs> 아, 첫 데이트.
아, 잘 먹네.
첫 데이트 개 씹기 쉽지 않은데.
아, 원래 저렇게 먹는 거야, 걔는.
선생님, 소리가 되게.
아우, 잘 먹네.
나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.
많이 먹어요.
손까지 막, 손까지 이렇게 하면서.
이런 약간 조금 스타일의 생선 이런 거는 낚시할 때도 많이 잡아가지고 바로 구워 먹기도 하고 그랬거든요, 옛날에.
낚시 좋아하세요?
옛날에 낚시 좀 다녔었어요.
음,
이거 원래 그 가자미인가 그렇잖아요. 그때 보니까 옛날에 광어 잡던 그 생각이 나가지고.
음,
인천 이런 데 보면은 이제 광어 잡으러 막 배 타고 막 몇 시간 나가지고 막 낚시도 하고 많이 옛날에
음,
아무래도 이제 대화가 좀 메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면서, 예.
그랬었어요. 근데 태안 여기도 되게 맛있는 게 많은 게,
음. 바닷가라서? 네.
바닷가기도 하고 옆에 서산이 있잖아요.
네.
서산에 가보면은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소 도축장이 큰 게 있어서 소고기도 싸고 맛있어요.
음,
보면.
어,
아, 근데 난 진짜 사실 노래방에서 성시경 스타일 노래를 못 부르는 그거였거든요.
음,
전 옛날에 그래서 막 노래방 가면은 막 김경호 아니면 뭐 박완규 이렇게 내지르는 거 잘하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어요.
아, 많아지는데요?
음,
친구들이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
아,
아, 토크 폭격이
게, 아, 네 노래 스타일을 좀 찾으라고 차라리 그
시작됐다. 아.
시작됐습니다.
중저음에 약간,
이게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단기간에 고칠 수 있는 건 아니고, 우리 18기 광수 씨가 다시 꺼내기 시작합니다.
아,
본인의 무기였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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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발.
네네네.
연발로 지금 토크 연발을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.
이걸 사실은 입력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입력이 날아간 거거든요.
자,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우리 광수 씨가 또 이제 방송을 보시면서 또 이제 메모를 할 거예요.
네.
맞아요.
아, 질문을 더 할 걸.
아.
아.
맞아, 맞아.
질문을 더 할 것. 내 얘기 금지, 질문 많이.
입력.
그리고
예.
입력.
경청할 것.
경청할 것, 들어줄 것.
예, 예.
예.
아, 네 노래 스타일을 좀 찾으라고 차라리 뭐 좀 그 중저음에 약간 그런 것들.
음,
제가 노래방에서 항상 부르는 노래가 몇 개가 있거든요.
음.
그 임창정의 소주 한잔 하고.
소주 한 잔.
어떡해.
물 있어요?
네, 있어요.
떨려.
손 왜 이렇게 떨으세요?
야.
떨리기까지?
응? 떨려서? <laughs> 아니 그냥 그 <clears throat> 이제 뭔가 좀 채워지니까 좀 안 떨겠지 이제.
아, 아니 손을 막 달달달달 떨으시길래.
왜 그러지?
한번 다시. 아니, 안 떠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떨리나?
약간 약간 모르겠네.
괜찮네요, 지금.
지금은 괜찮네.
잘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떨렸나 보다.
아무래도? <laughs> 아무래도? <laughs> 날씨가 아직 흐리네. 아.
안 돼, 안 돼. 정숙 씨한테는 뭐, 예.
안 되나 보다.
지금 광수 씨도 힘들어.
할 수 있으면 진짜
힘들고.
막상 데이트를 나가니까 힘들어.
이렇게 약간 좀 걷기도 좀 걸어보고 싶고 한데.
이 대화가 쌍방이 안 되네.
아, 배부르다.
너무 잘 먹었어요.
너무 잘 먹었다. 어제 광수님께서 100만 원어치 쓴다고 하셨잖아요. 그게 저였네요.
아, 그러면은 오늘 지금 이게 55,000원짜리잖아요. 94만 5천 원 더 쓸 때까지 계속 만날 수 있어요?
하나 던졌다.
94만 5천 원 더 쓸 때까지 계속 만날 수 있어요?
던졌다.
<laughs> 갑자기 훅 들어온다.
아니 그냥 <laughs> 아니 그냥 나도 그냥 농담으로 한 얘기야.
고민, 아, 네, thank you, thank you. 농담 맞죠?
농담이야. <laughs> 아니 뭘 그렇게 그 진짜 내가 아무런 표정 없이 얘기했다고 갑자기 <laughs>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어떡해.
아니, 뭐 그래서.
그런데 정숙 씨는 어떻게 생각할까?
아, 나만 보면 웃기다니 정말 너무. 아, 이것도 너무 재밌다 진짜.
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다.
아, 정말 순박하다. 아, 정말 순박하다.
자, 아, 정말 순박하다. 마음의 소리가 나왔습니다. 입 밖으로. 무슨 의미일까요?
아, 정말 순박하다.
아, 나 너한테 관심 없다. <laughs>
관심 없다.
어떤 거.
애는 착하다.
애는 착하네.
애는 착하다.
애는 사람은 정말 착하다. 하지만 이성적 끌림은 좀 없는 것
없다.
없다.
같다.
맞아요.
아, 정말 순박하다. 아, 정말 순박하다. 광수님. <laughs> 너무 순박해.
순박하다는 게 항상 좋은 의미는 아닐 수 있지만,
아니요, 좋은 거예요, 진짜.
순박한 남자, 약간 좀 나한테 나쁜 남자.
순박한 남자.
아, 순박한 남자.
순박한 남자.
아, 순박한 남자.
나쁜 남자 싫어요.
아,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?
네.
그래도 약간 그런 건 있잖아요. 약간 좀 나한테 이러는 건 네가 처음이야. 약간 이런 건 있잖아요. 누구나.
어릴 때는. 지금은 네. 아무리 잘나도 안 만나요, 절대.
나도 사실 아.
편하고 재밌었어요, 그냥. 그 정도까지. <laughs> 남자로서는 좀 쉽지가 않다.
거기까지. 아.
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이 사람에 대한 매력을 찾고 좀 이렇게 이성으로 보이려나 이렇게 했는데 전혀 이성으로서는 보이진 않았고, 그냥 재밌는 오빠, 광수님 순박하다, 착하다, 잘 됐으면 좋겠다. 그냥 그런 정도?
그러면 18기 광수의 또 주크박스?
음악 안 들어야 될 것 같은데.
차를
주크박스.
성시경 노래?
틀자마자 또 노래를 하시려는 것 같은데.
주크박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주크박스?
부르는 내 하루는
점점 목소리가 소리가 올라가고 볼륨이.
아까 들었던 또 듣는 거예요?
또야?
태워둔 추억이 반가워
오, <laughs> 뭐야. 자신 있게 한번 불러주세요.
널 부르는 내 하루는. 이거 잘라야 돼 이거.
아니야, 아니야, 왜 잘라? 잘했는데.
예.
저도 모르게 그냥 혼자서 처음에는 흥얼흥얼 하다가 이제 불러주세요 이래가지고 그냥 뭐 앞뒤 안 재고 약간 또 부르게 되더라고요. 약간.
목적을 이루셨나요? 달성하셨나요? 어떻게 됐어요? 궁금해 죽겠네.
그러니까 결론이요? 저의 마음의 결론? 예, 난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당장 최종 선택하라고 그러면은, 네, 8기 정숙님.
아이, 뭔 소리야.
아이.
허허.
정숙님도 되게 잘 맞춰주세요, 사람을. 그러니까 말이 없을 때는 좀, 어떤 분인지 잘 몰랐는데 대화가 터지면서 되게 사람을 되게 잘 맞춰주실 수도 있는 분이구나.
우리 광수 씨, 우리 18기 광수 씨는 지금 15기 순자 씨가 기다리고 있어요.
맞아요.
예, 우리 15기 순자 씨랑 잘 맞을 것 같단 말이야.
응.
그쪽으로 가.
잘해주실 것 같아요.
그쪽으로 가야 돼요.